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콜 남용에 해당하시는 분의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콜 자제는 가능합니다. 술이 땡겨서 먹는 건 아니거든요. 뭐 긴지 아닌지는 더 두고 보겠습니다. 끊으려면 당장도 끊을 수 있고 실제로 작년에는 건강관리를 핑계로 6개월 정도 술을 아예 입에 안 댔습니다. 작년에 그러셨다는 얘기네요. 혼술도 예전에는 좀 하다가 지금은 아예 안 한 지 꽤 됐습니다. 먹을 생각도 없고요. 이 정도 말씀하시면은 알콜 중독은 아닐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문제는 직업 특성상 어쩔 수 없이 술을 먹는다는 건데요. 핑계인지 아닌지 더 두고 보겠습니다. 평소 성격도 밝은 편이라 대부분의 경우는 즐거운 술자리로 끝나는데 가끔 나오는 주사가 문제입니다. 주사는 1만큼 화날 일을 10만큼 화내는 건데요. 분노 조절 장애란 얘기죠. 이게 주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술을 심하게 많이 먹어도 매번 그러는 건 아닌데 어쩌다 한 번씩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러고 나면 후회하고 한동안 잠잠하다가 또 반복됩니다. 대략 6개월에서 1년 주기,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그런다는 얘기네요. 자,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 좀 괜찮아질까요? 술을 안 먹으면 줄이면 되잖아요. 맞는 말씀이긴 한데 이럴 거면 진작에 아무 일도 없었을 겁니다. 위에서 말했듯 직업 특성상 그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분이 진짜로 직업 특성상 안 마실 수 없는 분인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무슨 직업이 뭔지 모르겠는데. 근데 실제 그런 분들 계세요. 영업사원이라든가 제약회사 영업사원 같은 경우 특별히 그러거든요. 또는 건설회사 영업사원이라든가 뭐 그런 분들은 사실 술이 없이는 영업 자체가 되지를 않거든요. 로비를 해야 되잖아요. 불법 로비 같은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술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런 경우는 핑계가 아닐 것이고요. 만약 그런 직업이 아닌데도 뭐 직업 뭐 이렇게 하면 핑계일 확률이 커요. 근데 전체적인 글을 보니까 이분이 지금 알코올 중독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알코올 남용인 상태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직업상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셔야 되는 상황인데 너무 많이 마시다 보니까 조금씩 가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으나 만약에 이분이 지금 40대, 50대 이렇게 되신 분이라면은 알코올 남용이 거의 100% 맞을 것이고요. 지금 20대 초중반이다 그러면은 아직은 남용인지 곧 중독으로 넘어갈 상태인지는 파악이 잘 안 됩니다. 왜냐면은 알코올 중독에 걸리려면 한 5년에서 15년 정도 술을 꾸준히 먹어야지 가능하거든요. 40세 전에 이제 40세 전후에 이제 알코올 중독 증상이 뻥 하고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이 20대라든가 뭐 30대 초반이다 그러면은 앞으로 알코올 중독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제 경험상으로 보니까 이분은 알코올 남용 쪽에 더 가깝다고 봅니다. 남용하고 중독의 차이가 뭐냐면요. 중독은 갈망감과 금단 현상이 너무 심해서 극복할 수가 없어요.
안 먹으려고 며칠만 견뎌도 뭐 식은땀, 손떨림, 뭐 귀신이 보이거나 제일 첫 번째 잠을 못 자거든요. 그다음 계속 우울하고 침울하고 짜증이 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금단현상인데 일주일 견디기 힘들어요. 그건 중독입니다. 술의 노예가 된 거예요. 그냥 무조건 술에 끌려가는 겁니다. 근데 남용은 그게 아니고요. 말 그대로 남용. 내가 억지로 막 함부로 막 먹는 거예요. 내가 뭐 잠시 일이 있어서 3일 술 끊어야 된다. 그럼 바로 끊습니다. 이런 분들은. 금단현상이나 갈망감이 안 나타나기 때문에 바로 끊어요. 또는 뭐 열을 끊어야 될 상황이 있다면 열을 딱 끊습니다. 전혀 문제가 안 되게 쉽게 끊어요. 그분들은 남용이라고 하는 거고요. 남용이 너무 심해져서 이제 가끔 가끔 문제가 조금 심한 문제가 나타날 때가 있는 거죠. 이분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왜 대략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주기로 발생하냐면은 젊었을 때는 술이 그래도 해독이 잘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나이가 좀 드시면서 이제 해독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어느 날 사람이란 게 컨디션이란 게 있잖아요. 컨디션이 조금 안 좋은 날에 술을 조금밖에 안 마셨는데 문제가 빵 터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결국 나이 탓이고 컨디션 탓이거든요. 그래서 술을 좀 줄이셔야 되는데 이분이 줄일 방법이 없다, 안 먹으면 안 된다고 단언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조언을 드리자면 다른 방법은 내가 예전에 젊었을 때에 비해서 해독력이 떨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해독력을 올려야 되는데 그게 뭐 나이를 거꾸로 먹을 수가 있나요? <laughs> 방법이 없죠. 그래서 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운동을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해독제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요즘 뭐 비타민제 복용하시는 분도 많고 뭐 건강기능식품 먹는 분들도 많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 해독 능력이 나이에 의해서 떨어졌기 때문에 그 뭐 알코올 해독제를 바깥에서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근데 양약으로 개발되지 않아서 없습니다. 근데 한방에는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 콩나물국도 해장국도 있고 뭐 북어 해장국도 있고 뭐 이게 해장국들이 그냥 있잖아요. 음식으로 나오면은 그게 해장국 음식이 되는 거고, 자연에 나와 있는 풀뿌리라든가 어떤 다른 약재들을 이용해서 만들면은 그게 알코올 해독 한약이 되는 거예요. 근데 식품과 한약의 차이는 뭐냐면 식품 말 그대로 평소에 꾸준히 먹어도 아주 아주 안전하고 좀 약효도 약간 떨어지는 그런 것들을 이제 식품이라 하는 거고, 약이라는 거는 적은 양을 먹어도 효과가 크게 크게 나타나는 걸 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코올 해독 한약을 이분은 복용하시면 큰 도움을 받을 거예요. 알코올 중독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드실 필요는 없고, 매일 뭐 두 번, 세 번, 네 번 드실 필요는 없고요. 술을 마실 때마다 한 번 내지 두 번씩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복용하시면 됩니다. 뭐 평소보다 뭐 적게 마셨거나 뭐 안전하게 마셨다 그러면 하루 한 번, 그것도 아침에 일어날 때 숙취가 빨리 풀어지기 위해서 아침에 한 번 또는 술 먹고 자기 전에 한 번 드시면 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해요.
두 번 정도만 드셔도 됩니다. 만약 술을 안 마셨으면 안 드셔도 됩니다. 이분은 원래 해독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굳이 해독제를 복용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처럼 이제 문제가 자꾸 생긴다든가 아니면 술을 계속해서 과음을 할 수밖에 없는 분이라면은 하루에 두 번, 두 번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복용하시면은 이분은 알콜중독으로 넘어가는 것도 예방될 뿐만 아니라 아침에 아주 숙취해소가 어마어마하게 잘 될 것이고요. 다른 질병들, 예를 들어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라든가 어떤 위염이라든가 지방간이라든가 또는 뭐 있을까요? 뭐 자꾸 약간 얼굴 빨개지는 증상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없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술로 인한 건강 악화를 예방하는 차원에서 하루 두 번씩 복용하시면 됩니다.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자기 스스로 술로부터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